그 다음 세 번째로 너무 먼 목표에 집착한다. 예를 들어 운동으로 따지면은 나는 진짜 몸짱이 될 거야. 진짜 해변가에서 웃통 벗었을 때 모두가 나를 쳐다볼 수 있을 정도의 몸을 만들 거야. 또는 이제 공부로 치자면은 나는 뭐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진학할 거야. 뭐 예술로 치자면은 나는 베토벤 같이 위대한 예술가가 될 거야. 이런 엄청나게 큰 목표 갖는 것은 좋아요. 근데 그런 큰 목표만 바라보면서 산다는 것이 문제예요. 실제로 공부를 잘하는 사람, 운동을 잘하는 사람, 예술을 잘하는 사람은 저기 저 멀리에 있는 최종 목표에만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지 않아요. 그 하루하루 순간순간에 집중하고 있어요. 우리가 학창시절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. 아, 나는 이제 지금 3월달이니까 3월 모의고사 치고 4월, 5월, 6월, 7월 매월 모의고사를 치면서 한 등급씩 올려서 수능 칠 때는 만점을 받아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가야지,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가야지, 이런 망상에 젖어 있는 사람들 있죠. 네, 그런 사람들이 그런 망상을 하고 있을 때 진짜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경영학과에 갈 사람은 지금 머리 싸매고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 순간에 집중하고 있다고요. 하루하루 순간순간의 목표, 그것에 집중을 해라는 것입니다.